안녕하세요. 영자신문 읽어준다라는 팟캐스트를 진행하는 김 사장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지금 두 번째 이 트럼프와 김정은 북미 정상회담에 관한 동영상을 찍는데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지만 여기에 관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외신 해설을 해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난번에 찍었던 게 제가 오월 이십오일에 찍었거든요. 그게 바로 문재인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상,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 어, 북미 정상회담은 예정대로 될 것 같다 라고 제가 동영상을 찍었는데 그걸 마, 마저 올리기도 전에 동영상을 찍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 유월 십이일에 안 한다 라고 하는 어, 발표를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깜짝 놀랐고요. 어, 왜냐하면 동영상을 찍었는데 바로 그게 올드 뉴스가 돼버려서 했는데 지금 이거를 어, 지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을 캔슬한 거를 에 관해서 어, 제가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정말 방금 제가 아는 기자분한테 카톡이 왔는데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오늘 만났다고, 판문점에서. 아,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이 세 분은 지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 연세에 뭐 소개팅, 미팅, 번개 뭐 다 하시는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유월 십이일에 만나냐 안 만나냐를 가지고 레터에는 어, 미국 국방력 뭐 엄청나다, 까불면 혼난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놨다가 바로 다음날 트럼프 대통령이 어, 북한의 그 따뜻한 담화에 감동했다. 그래서 유월 십이일 날 그대로 열릴 수도 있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트위터에는 또 이제 또 북한 기다리고 있다. 네, 연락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트럼프와 김정은 사귀고 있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어, 문재인 대통령은 삼각관계? 또는 모르겠어요. 중재자 역할인데 상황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희 영자신문 읽어준다는 이 외신 전문 팟캐스트고요. 저희가 그동안 이 가져온 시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요. 이 북미 정상회담이 안 한다라고 그 오월 이십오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깜짝 놀라는 발표를 했는데 그 배경에는 어, 존, 존 볼튼이라는 그 National Security Advisor죠. 그 트럼프 대통령의 안보 보좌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약간 과속방지턱이라는 어, 역할 아닌가라고 어, 사람들이 불러왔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북미 정상회담을 하겠다라고 발표한 게 삼월 달인데 되게 충동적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이제 한국의 어, 김정은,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고 온 특사단이 미국에 갔을 때 아주 파격적으로 실무진 미팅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 한국 특사단이 미국에 도착한 첫날 그 자리에 그냥 들어와서 나 김정은 만나겠다 라고 했었거든요. 어, 거기서부터 파격이었는데 그러자마자 National Security Advisor로 임명한 게 존 볼튼이었습니다. 존 볼튼이 어떤 사람이냐면 매파 중에 매파, 강경파 중에 강경파거든요. 이 사람이 처음부터 주장한 게 뭐냐면 어, 북한에는 military option밖에 없다. 그래서 대북 강경책을 주장을 했고요. 그 다음 이란에 대해서는 regime change, regime change만이 답이다. Regime change가 뭐냐면 그냥 바꾸는 거거든요. 이라크에 들어가서 후세인 없애버리고 리비아에 들어가서 카다피를 없앤 것처럼. 근데 북한에 대해서도 이 존 볼튼이라는 사람이 리비아 모델을 계속 주장을 해왔는데 이 리비아 모델이란 게 얼마나 어, 어이가 없는 일이냐면요. 리비아가 이천삼 년에서 이천사 년 사이에 비핵화를 했는데 그 당시 리비아의 핵은 지금 북한과는 비교가 될 수 없는 수준이었고요. 그냥 핵을 만들기 시작했다 설계도 정도 갖고 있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포기를 할 것도 별로 없었고 포기를 한 후에도 이라, 리비아 관료들 사이에는 굴욕적이다. 이렇게 비핵화할 건 뭐하러 했냐. 받아내는 거 하나도 없다 라고 했고 이천십일 년 그 아랍의 봄 당시에 오바마 대통령이 큰 실수를 했죠. 리비아에 들어가서 카다피를 끌어내리고 카다피가 아주 잔인하게 어, 살해당하는, 사실 미국이 한 거거든요. Regime change를 한 거거든요. 그거를 북한에 들이대면 북한 입장에서는 그런 거래를 안 하죠. 그런 강경, 강경파, 이 매파적인 주장을 했던 게 존 볼튼인데, 그래서 존 볼튼이 어, 미국 안에서 했던 역할이, 행정부 안에서 했던 역할이 speed bump다, 과속 방지턱이다 라고 했는데, 어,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그 북미 정상회담을 cancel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트위터를 발표를 해서 어, 유월 십이 일 날 그대로 만날 수도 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어, 트럼프 대통령이 보낸 letter 그것과 동영상을 한번 리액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 안 한다라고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그 기자회견 동영상부터 보겠습니다.
I'd like to begin by saying that based on the recent statement of North Korea, I have decided to terminate the planned summit in Singapore on June twelfth.
Well, many things can happen, and a great
I decided to cancel the uh, the planned meeting on the scheduled on June twelfth. Cancel 하겠다라고 했고요. 뭐 아주 그냥 formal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이렇게 그 formal하고 형식적이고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근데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opportunity lies ahead potentially. I believe that this is a tremendous setback for North Korea and indeed a setback for the world.
I believe this is a setback for North Korea and indeed a setback for the world. A setback이라고 하면 여태까지 진행하던 게 다시 거꾸로 뒤집어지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 뭐 disadvantage, 뭐 weakness, 뭐 rolling back 뭐 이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북한에 안 좋은 일이다. 어, 세, 세계에도 안 좋다. 근데 미국에 안 좋다는 얘기는 안 하죠. 사실 미국에도 좋은 일이 아닌데요.
I've spoken to General Mattis and the Joint Chiefs of Staff and our military, which is by far the most powerful anywhere in the world,
자, General Mattis는 누가 누구냐면요. 미국 국방부 장관입니다. 그러니까 Joint Chiefs of Staff 합참의장, 미국의 그 우리나라 치면은 참모총장 같은 사람이죠. 얘기를 했다. 그래서 바로 cancel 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military가 by far the, the strongest anywhere in the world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뭐 우리가 한 방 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that has been greatly enhanced recently, as you all know, is ready if necessary. Likewise, I have spoken
그러니까 military is ready if necessary. 그 군사 옵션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래 놓고 오늘 트위터 이제 어제 트위터 해가지고는 거기는 이제 뭐 트위터 내용 한번 볼까요? 간단히. 어 트위터에는 뭐라고 썼냐면요. 트위터는 또 웃겨요. 트위터는 금요일 밤에 쓴 겁니다. 이분이 새벽 새벽이랑 밤에 트위터 하시는 거 되게 유명한 분인데 트럼프 대통령이요. 그 트위터로 장관도 자르고 뭐 누구도 그 뭐 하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어, 고, 고용도 하고. Very good news to receive the warm and productive statement from North Korea. 아, 아주 따뜻하고 생산적인 어, 담화를 북한으로부터 받아서 아주 기쁘다. We'll soon see where it will lead. Hopefully to long and enduring prosperity and peace. Only time will tell. 그래서 우리 지켜보자. 지금 아마 북한이 어, 번영과 평화의 길로 어, 나갈 수 있다. Prosperity and peace는 이제 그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이 중국 문을 열었죠. 북한과 중국이 수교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그런 아주 역사적인 경제 발전이 있었던 건데, 그래서 우리가 너네 먹고 살게 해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전날 어, 기자회견에서는 우리 군대 강하다, 우리 핵무기 쓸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그 다음에 트위터를 날리는 이 반전, 예, 트럼프 다운 행보죠.
Spoken to South Korea and Japan, and they are not only ready should foolish or reckless acts be taken by North Korea, but they are willing to shoulder much of the cost of any financial burden, any of the costs associated by the United States in operations if such an unfortunate situation is forced upon us.
아, 뭐라고 했냐면요. South Korea and Japan are ready and uh, they're willing to show, they're willing to cover the uh, the uh, the financial costs associated with the operations uh, if necessary. Military operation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북한과 military option을 들어가게 되면 한국과 일본이 그 어, 돈 낼 수 있다. 이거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냐면 전문 용어로 후까시라고 하죠. 또는 어, bluffing이라고 하죠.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그 헬기 타면서 이 트위터 날리고 뭐라, 기자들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Everybody plays game. So who doesn't? Like 그러면서 기자들 한 명 보면서 You also play the game. You, you know that well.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So everybody plays a game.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거는 밀당이다 이거죠. 예, 밀당이다. 그래서 밀당의 일환인 것 같습니다.
Hopefully, positive things will be taking place with respect to the future of North Korea. But if they don't, we are more ready than we have ever been before. North Korea has the opportunity to end decades of poverty and oppression by following the path of denuclearization and joining the community of nations.
자, 뭐 트럼프 대통령이 We are ready and uh, more ready than ever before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지금 군사작전을 할 그 준비가 돼 있다. 근데요, 그 뉴욕 타임스에서 그 뭐라고 했냐면요. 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어, 군사작전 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일단은 이거는 diplomacy가 아니다. 이거 외교가 아니다. 그냥 롤러코스터 ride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 군사작전을 이야기했는데 어, 자, 찾아봅시다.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Every president, 그 이거 뉴욕타임스 기사입니다. 그, 그 cancel 한다라고 하고요. 하고 나서 Every president since Nixon except Trump.
트럼프 제외하고 모든 닉슨 이래 모든 대통령이 military options are too dangerous to employ. 군사작전, 북한을 상대로 하는 군사작전 너무 힘들다. They have capacity to use nuclear, chemical, and biological weapons against Seoul, Tokyo, and perhaps Los Angeles. 그 핵무기도 있고요, 화학무기도 있고, 그 다음에 생화학 무기도 있는데 그거 한국에 쓰고 도쿄 쓰고 엘에이도 쓸 수 있다. 사실 그 아이씨비엠 성공했죠. 아이씨비엠 몇 킬로였냐면 그게 만 킬로였어요. 그 어, 미국의 East Coast까지 갈 수 있는 거 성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든 전문가가 뭐라 그러냐면 one million people could die on the first day of a conflict. 첫 번 전쟁이 나면 첫 번째 날에 한국에서만 백만 명이 사망이다. 근데 이런 걸 하겠다고? 그죠? 어렵겠죠? 어려울 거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폴리티코라는 그 매체가 있습니다. 폴리티코라는 매체에서 뭐라고 보도를 했냐면요. 이거는 로이터에서 오월 이십육 일, 오늘 며칠이죠? 오늘이 오월 이십육 일, 오늘 나온 건데요. 어, Politico magazine reported that an advanced team of thirty White House and State Department officials was preparing to leave for Singapore later this weekend. 오늘 기사인데 이번 주말에 어, 백악관하고 미국의 국무부, 국무부의 삼십 명 선발대가 싱가포르 간대요. 왜 갈까요? 싱가포르 가서 정상회담 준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직 이 어, 소개팅은 끝나지 않았다. 소개팅인지 결혼인지 모르겠지만 트럼프가 이 결혼하는데 나 이 결혼 안 해! 라고 박차고 상견례장을 빠져나왔는데 이거 계속 할 수 있다 라고 지금 식장은 계속 잡아놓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식장이 싱, 싱가포르에 있는데요. 싱가포르 준비하려고 삼십 명을 이번 주말에 보낸다라고 하죠.
And I hope that Kim Jong-un will ultimately
근데 저는 이분이 왜 김정은 발음 갑자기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긴장하셨나? 원래 어, 김정은 발음 잘 하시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 할 때 보면은 거의 한국 사람처럼 김정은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갑자기 김정은,
do what is right, not only for himself, but perhaps most importantly, what's right for his people, who are suffering greatly and needlessly. All of the Korean people, North and South, deserve to be able to live together in harmony, prosperity, and peace. That bright and beautiful future can only happen when the threat Of nuclear weapons is removed.
그냥 그냥 평범한 말이고요. You could have been happy.
No way it can happen otherwise.
It's your fault that's calling it off.
If and when Kim Jong-un chooses to engage in constructive dialogue and actions, I am waiting.
자, if Kim Jong-un is ready to engage in a constructive dialogue, 어, 아주 좋은 어, 앞으로 나하고 대화하고 싶으면 I am waiting 이라고 했죠. 기다리고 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밀당의 고수입니다.
In the meantime, our very strong sanctions, by far the strongest sanctions ever imposed, and maximum pressure campaign will continue.
자, the economic sanctions, the strongest sanctions and and uh, and the maximum pressure campaign are ready. 그 경제 제재와 그 다음에 압박을 최대한의 강도의 압박을 할 것이다. 그죠? 예. 어, 결혼식도 쪽낼 거고 내가 너도 가만두지 않겠어.
As it has been continuing.
부셔버릴 거야.
But no matter what happens and what we do, we will never, ever compromise the safety and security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I want to make that statement. Feel very, very strongly about it. Our military, as you know, has been greatly enhanced, will soon be at a level that it's never been before. Our approval
근데 제가 이 동영상 보면서 느끼는 거 뭐냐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재밌는 거 할 때 표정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읽으면서 별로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말하다 기분 좋아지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하고 할 때 문재인 대통령한테 어, President Moon is a capable person, very good person. He is he's really really good, and uh, South Korea is is lucky to have him as as a leader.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기가 칭찬하면서 기분이 좋아졌거든요. 그 전까지 약간 긴장해 있다가. 근데 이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 말을 하는 사람의 표정이 아닌가. 그래서 이 밀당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 뭔가 미국 국내적인 목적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은 어, 그 대선 때도 그랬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뭔가 실익이 있을 때 그 실익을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자기가 쇼하는 거, 보여주는 거. 사람들을, 사람들을 깜짝 놀래키는 그런 element of surprise 자체가 이 사람은 인생의 의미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거는 어 조금 뭐랄까요? 좀 심각하네요.
Approval of seven hundred billion dollars this year and seven hundred sixteen billion dollars next year, largely due to the help of a lot of the people with me
seven hundred billion dollars for the uh, the military. 그래서 미국 우리 천조국이라고 하는데 어 칠백조 대, 뭐 계산하면 한 팔백조 되겠죠. 팔백조 올해. 그다음 내년에 seven hundred sixteen billion, 칠백십육조, 뭐 한 팔백오십억, 팔백오십조 정도를 예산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한번 자랑 한번 하고 가고요.
today and standing right here. We appreciate. But we had to do that for our military, and we've done it. And hopefully everything's gonna work out well with North Korea. And a lot of things can happen, including the fact that perhaps, and would wait, it's possible that the existing summit could take place or a summit at some later date.
Uh, the existing summit could, could still take place 라고 하죠. 마지막에 운을 띄우는데 그 유월 십일 정상회담 열릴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요. 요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끝나고 나서 또 하나 드립 하나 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자리가 이 한, 한 사, 오 분 정도를 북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국내 이슈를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이 그 어, 법안을 통과시켜서 칭찬해 주려고 했는데 그 사람한테 지금 너 이슈 다 붙였다. 뭐 이렇게 농담도 했고요. 자, 그 화이트하우스가 오월 이십사일, 미국 시간 오월 이십사일, 한국 시간은 오월 이십오일이겠죠. 근데 보낸 그 편지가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 편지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His Excellency 김정은 아주 정중하게 화이트하우스 이 딱 찍어서 letterhead 찍어서 보냈는데 Chairman of the State Affairs Commission, 국방위원장 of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그 뭐 정식 명칭이 뭐죠? 이게 북, 우리가 북한이라 그러는데 뭐 뭐 인민민주주의 뭐 공화국 뭐 이런 거 있죠. 예. 어, 평양 이렇게 썼고요. Dear Chairman, 위원장님, we greatly appreciate your time, patience, and effort with respect to our recent negotiations and discussions relative to a summit long sought by both parties. 뭐 노력해 주셔서 고맙다. 근데 어, which was scheduled to take place on June twelfth in Singapore, 십이, 어, 싱가포르에서 유월 십이일에 we were informed that the meeting was requested by North Korea, but that to us is total, totally irrelevant. 어, 지금 이 만남이 북한 측으로부터 요청됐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북한은 미국이 원해서 지금 이거 북미정상회담 한다라고 얘기했고, 지금 미국은 이 편지에서도 북한이 원하시, 원하시니까 저희는 상관없는데 나가려고 했습니다만 이런 톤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결혼은 너가 원하는 거다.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I was very much looking forward to being there with you. 어, 예, 결혼식 날 가고 싶었는데, 근데 sadly based on the tremendous, tremendous anger and open hostility. 자, 요 단어, 이 문구 계속 나왔죠. Tremendous anger and open hostility. 아주 거대한 분노와 그리고 공개적인 이런 적대감 때문에 displayed in your most recent statement. 그 최근에 그 최선희라고 북한의 이제 그 대북 대미 담당 있죠. 대미 담당 이제 차관인가요, 장관인가요? 뭐 하여튼 그 사람이 특보 뭐 이런 사람이 그 담화를 발표했죠. 마이크 펜스가 뭐 잘못하고 있다. 뭐, 뭐 미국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거기에서 너네가 빡쳐서 그거를 표현했기 때문에 나 결혼식 못 가겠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I feel it is inappropriate at this time to have this long planned meeting. 부적절한 것 같다. 결혼식 하는 게. Therefore, please let this letter serve to represent that Singapore summit for the good of both parties, but to the detriment of the world will not take place. 어, 안 갈 거다, 결혼식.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뭐 별 얘기 없습니다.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나 뭐 만나고 싶었고 했는데 어, 힘들고 결혼식 못 가서 미안하고 그렇지만 뭐 잘 살고 뭐 이런 얘기 했고요. If you change your mind having to do with this most important summit, please do not hesitate to call me or write. 어, 뭐라고 했냐면요. 이렇게 중요한 이, 이 회담, 회담에 대해서도 마음 바뀌면 please do not hesitate to call me or write. 어, 주저없이 나한테 전화하거나 편지해라. 네. 정말 이 말을 하고 싶네요. 트럼프와 김정은 두 사람이 둘이 사귀나? <laughs> 네, 마음 바뀌면 전화하라라고 합니다. The world and North Korea in particular has lost a great opportunity for lasting peace and great prosperity for wealth. The missed opportunity, truly sad moment in history. 슬프다. 너무 슬프다. 결혼식 못 가서 슬프다. Donald J. Trump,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자, 이렇게 했고요. 제 생각에는 어, 제가 바로 지난번에 찍은 그 리액션 영상이 있거든요. 문재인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둘이 회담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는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북미정상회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뭐 무슨 뭐 한국의 보수 언론이 얘기하는 무슨 외교 결례니 뭐니 뭐 다 개소리, 개소리다. 그런 거 없었다. 라는 걸 찍었는데, 찍고 나오는 길에 회담 안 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결혼식은 성사가 되지 않을까. 이 만남은 성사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중재해 주시는 분이, 그죠? 어, 오늘 김정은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판문점에서 만났다고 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미국을 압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만남은 성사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